박지후, 이 개월 만에 침묵을 깨다. 충격적인 컴백으로 트로트계의 핵폭탄급 파문. 돌아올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이렇게 돌아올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트로트계의 천재소년, 감성괴물로 불리던 박지후가 드디어 입을 열었다. 무려 두 달간의 침묵을 깨고 나타난 그는 단순한 컴백이 아닌 산업 전체를 뒤흔드는 초대형 프로젝트와 함께 귀환하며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사라진 육십 일, 그리고 음모론들 침묵은 곧 신호였다. 지난 이월, 가요계의 중심에 우뚝 서있던 박지후는 예고 없이 모든 공식 일정을 멈췄다. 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무대 위의 미소가 사라지자 팬들은 혼란에 빠졌고 언론은 연일 궁금증을 키워갔다. 소속사는 단 한 줄, 개인 사정이라는 모호한 입장만을 남긴 채 정적 속으로 사라졌고 그 정적은 곧 불안을 낳았다. 그 사이 수많은 추측이 무성했다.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설부터 소속사와의 갈등설, 심지어는 더 이상 노래하지 않겠다는 은퇴설까지 그 어떤 시나리오도 가능해 보였기에 모두가 더 조용히 숨을 죽였다. 그러나 무엇보다 무서웠던 건 그의 침묵 자체였다. 그는 한마디 해명도 하지 않았고 공식 계정에는 단 하나의 흔적조차 남기지 않았다. 그렇게 박지후는 마치 세상에서 존재를 지운 사람처럼 사라졌다. 그러던 어느 날, 정확히 사월 십팔 일 새벽 한 시, 세상을 깨우는 한 장의 사진이 업로드됐다. 어둠 속을 뚫고 올라온 포스트는 단 한 문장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다시 돌아왔다. 하지만 이번엔 예전과 다르다. 짧지만 심장을 꿰뚫는 그 문장은 곧 모든 침묵을 깨트리는 도화선이 되었다. 팬들은 그 문장을 반복해 읽었고 수면 아래 억눌린 감정들이 폭발하듯 솟구쳤다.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들끓기 시작했고 박지후 핵폭탄이라는 해시태그는 단 몇 시간 만에 대한민국을 넘어 전세계 실시간 트렌드를 집어삼켰다. 누군가는 그저 컴백이라 말했다. 하지만 대중은 느꼈다. 이건 복귀가 아니라 선언이라는 것을. 장르의 경계를 허문다. 음악계의 판을 다시 짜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 일 오전 열 시 강남 한복판에서 전례 없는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다. 수많은 언론과 팬들이 숨죽인 채 지켜보는 가운데 무대 위로 한 인물이 등장했다. 그는 다름 아닌 박지후였다. 긴 침묵 끝에 모습을 드러낸 그는 마이크를 잡자마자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했다. 저는 트로트의 혁명가입니다. 순간 현장은 숨을 삼킨 듯 조용해졌다. 그리고 이내 박지후가 공개한 프로젝트의 이름은 모든 이의 예상과 상상을 뛰어넘었다. 바로 뉴클리어 트롯, Nuclear Trot. 이름부터 범상치 않은 이 기획은 단순한 장르 실험이 아니었다. 그것은 기존 음악의 틀을 무너뜨리고 완전히 새로운 음악 언어를 창조하겠다는 선언이었다. 그가 제시한 뉴클리어 트롯은 트로트의 근본적 감성은 고스란히 간직하되 거기에 현대 이디엠의 강렬한 리듬, 락의 폭발력, 힙합의 저항정신까지 융합시킨 전무후무한 장르였다. 박지후는 단순히 이 프로젝트의 얼굴이 아니라 기획부터 프로듀싱, 콘셉트 디자인까지 모든 과정을 주도한 장인으로 나섰다. 더 놀라운 건 이 여정에 함께한 이름들이었다.
비티에스의 전 프로듀서이자 세계 무대를 경험한 사운드 마스터, 일본 일렉트로닉 씬의 거장 유키 카와사키, 그리고 미국 언더그라운드 힙합계의 전설적인 래퍼까지 국적과 장르를 초월한 아티스트들이 박지후의 비전에 공감하며 힘을 보탰다. 그는 회견에서 단호히 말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전통이라는 이름 아래 멈춰 있을 수 없습니다. 음악은 시대와 함께 뛰어야 합니다. 감성은 지키되 소리는 폭발해야 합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현장의 조명이 꺼지고 스크린이 켜졌다. 첫 번째 트랙 지구 끝에서의 사랑이 티저 영상이 최초로 공개된 순간 기자들의 펜이 멈췄다. 영상은 단순한 티저를 넘어 하나의 짧은 영화 같았다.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오케스트라, 뇌를 강타하는 베이스 사운드, 그리고 그 위를 유영하듯 흐르는 박지후의 음색, 단 사십오 초 만에 모두를 전율시키기에 충분했다. 그 영상이 끝나자마자 누군가 조용히 속삭였다. 이건 트로트가 아니다. 이건 하나의 예술이다. 산업 전체의 방향을 뒤흔드는 귀환, 더 이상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오는 사월 이십오일 박지후의 컴백 뮤직비디오는 케이비에스 프라임타임이라는 황금 시간대에 전파를 탈 예정이다. 단순한 뮤직비디오 공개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 일정은 방송사가 그의 귀환을 한 명의 가수가 아닌 한 시대의 사건으로 다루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미 콘텐츠 공개 전부터 광고 스팟은 조기 매진됐고 글로벌 팬 커뮤니티는 디데이 카운트다운을 시작한 상황이다. 그러나 이 모든 건 서막에 불과했다. 그는 같은 날 전 세계를 무대로 한 오 개국 글로벌 쇼케이스 투어를 깜짝 발표하며 또 한 번 업계를 흔들었다. 한국과 일본은 물론이고 팝의 본고장 미국, 한류 열풍이 뜨거운 태국, 그리고 누구도 예상치 못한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국경과 문화를 초월한 행보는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 쇼케이스 투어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국한된 시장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 무대의 중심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상징하는 상징적 이정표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 공연은 중동 음악계와 K-트롯의 만남이라는 이례적이고도 역사적인 첫걸음으로 평가받고 있다. 업계는 지금 말 그대로 뒤집어졌다. 관계자들은 예매 시스템을 점검하느라 분주하고 기획사들은 일정을 재조정 중이다. 음반 유통사부터 방송 편성팀까지 박지후의 움직임 하나에 업계 전체가 들썩이는 현실은 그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선 존재임을 증명한다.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음악사업부의 이현석 본부장은 박지후를 이렇게 평가했다. 이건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K-트롯 전체의 방향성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박지후는 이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 되었어요. 그의 말처럼 박지후는 이제 누가 돌아왔다가 아니라 무엇이 바뀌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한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이야기의 시작에 불과하다. 박지후의 귀환이 발표되던 그날 그의 팬카페 지후달은 말 그대로 폭발했다. 수만 명의 접속자가 한꺼번에 몰려들며 서버가 순식간에 마비되었고 팬들은 서로 실시간 스크린샷을 공유하며 이건 단순한 소식이 아니라 역사다 라며 눈물 섞인 글을 올렸다.
이와 동시에 오픈된 공식 굿즈 사이트는 단 두 시간 만에 전량 매진. 티셔츠 하나, 키링 하나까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이건 단순한 소비가 아니었다. 박지후의 존재 자체를 증명하고 싶은 팬들의 절박한 사랑이었다. 한편 업계의 공기는 차갑고 무거웠다. 박지후와 동시기에 컴백을 준비하던 몇몇 트로트 아티스트들은 갑작스럽게 쇼케이스 일정을 연기하거나 뮤직비디오 공개를 뒤로 미루었다. 대놓고 말을 하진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별표 별표, 지금 박지후와 맞붙는 건 계란으로 바위치기, 별표 별표라는 걸. 어느덧 그의 이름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한 시대의 기준선이 되어 있었다. 이제 가수들은 누구보다 잘한다가 아니라 박지후와 비교될 수 있는가를 먼저 고민해야 했다. 그와 같은 시기에 컴백한다는 것 자체가 리스크이자 도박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 열기 속에서 만난 팬, 이소연 씨, 이십구 세, 서울 강동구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박지후를 기다린 게 아니라 혁명을 기다린 거였어요. 이제 다시 시작이에요. 그녀의 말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박지후라는 상징이 세대와 장르를 넘어 감정의 파도로 사람들을 흔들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 파도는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그러나 거세게 산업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 지금 음악계, 아니 더 정확히 말하자면 트로트계 전체는 진동하고 있다. 누군가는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누군가는 이 새로운 흐름에 올라탈 방법을 모색 중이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있다. 박지후의 귀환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닌 판도를 바꾸는 하나의 분기점이라는 사실이다. 그가 들고 온 음악은 단순히 새로운 사운드를 보여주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오랫동안 올드하다는 편견 속에 갇혀있던 트로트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한 충격파였다. 그가 시도한 장르의 융합은 하나의 실험이 아니라 다음 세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청사진이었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트로트를 듣지 않던 이들마저 귀를 기울이게 만들었다. 음악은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라면 지금 박지후는 그 거울을 깨고 새 판을 그리고 있다. 전통과 파격의 경계선 위에서 그는 외주를 걷는 듯 아슬아슬하지만 동시에 누구보다 확신에 차 있다. 그리고 그 확신은 듣는 이들에게 고스란히 전염된다. 모든 것이 변하고 있다. 무대의 구성, 팬들의 기대, 미디어의 시선까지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를 반추하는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 태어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문화다. 그리고 그 변화의 진앙지는 단연 박지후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